아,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어? 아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안 오는 거야. 어? 하여튼 이 지각하는 놈들만 지각을 해요. 어? 어디 오기만 해봐.
아우, 아, 뭐야. 아이, 쌤 나와 있네. 아이, 왜 하필 오늘 지각인 거야, 씨. 어, 뭐야? 야, 전학생, 너 여기 왜 숨어 있냐? <laughs> 너도 지각이냐? 아이, 학교 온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지각을 해. 야, 근데 저 쌤한테 걸리면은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야 되거든. 그리고 화장실 청소까지 시켜 조심해야 돼.
오메.
아, 미치겠네. 어떡하지? 아이씨. 어, 심충섭이다.
야, 심충섭.
오,
야야야야, 너 못 들은 척했지? 어?
아니요, 진짜 안 드렸어요. 왜요?
뭘 안 들려 이놈아. 어? 뭘 왜요야? 너 지각했잖아.
제가요?
지금 시간이 몇 시야? 그걸 교복은 이게 뭐고? 야, 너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아, 짜증나. 아,
뭘 짜증나, 뭘 짜증나. 내가 더 짜증나. 지금 더워 죽겠는데.
나한테
다른 놈 어딨어 또?
아이씨, 어떡하지? 야, 우리 어떡해?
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
아이씨. 아, 이거 미치겠네. 어떡해?
어, 도지야.
어, 개인아.
뭐야, 너도 지각했어?
야, 너는 웬일로 지각했어?
아, 나 배 아파가지고 똥 싸다가 지각했어.
뭐? 가자. 아니, 잠깐만. 야, 우리 그 내가 아는 개구멍 있거든. 개구멍으로 몰래 숨어 들어가자. 어?
야, 개구멍?
어.
거기서 걸리면 완전 크게 혼나잖아.
아, 그래도 이렇게 혼나는 것보다 낫지.
아, 그냥 가자.
아, 개구멍으로 가자고.
아, 됐어. 야, 너도 나랑 그냥 같이 가자.
아니야, 나랑 같이 개구멍으로 가자. 응?
아, 진짜 그냥 가자니까.
아, 가려면 너 혼자 가.
아, 알았어. 그럼 나 그냥 혼자 간다.
야, 너 왜 지각했어?
아, 저 지하철에 막혀가지고.
지하철이 막혀? 넌 지하철이 도로로 달리는 거 봤니? 지하철이 막혀? 어? 그런 거짓말 치고. 야야야야야.
아, 진짜 막혔는데.
야, 뭘 막혀? 랄랄랄라.
아, 막혔는데.
빨리 손 들고 있어. 거기서 거짓말 치고 있어.
감사합니다.
띠리는 물 안 끓어요.
뭐?
얘 물 안 끓어요, 왜?
넌 그냥 기분이 나쁘니까.
아, 야, 저기 개구멍으로 가자. 개구멍으로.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빨리. 빨리야, 빨리.
여기 오라니까.
아무도 없어. <laughs> 빨리 들어와. 내가 이 후문 개구멍은 아무도 모를 거라고 했잖아. <laughs> 나 진짜 똑똑하지? <laughs> 빨리야, 빨리. 없어.
야, 두더지.
깜짝이야, 깜짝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이씨.
아유, 선생님이 여기 모를 줄 알았어? 어?
아, 그게 쌤, 아니 그,
아유, 핑계 대지 마.
에?
어? 넌 또 뭐야, 임마. 어? 야, 너네 둘은 안 되겠다.
에?
어? 여기 학교에 있는 화장실 전부 다 청소해. 알았어?
아, 저희 둘이서요?
그래, 임마.
아유,
깨끗이 해라.
아, 저기 쌤, 한번 봐주세요. 아, 미안해. 아, 나 진짜 걸릴 줄 몰랐어. 아, 어떡해. 아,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화장실 청소하고. 아, 나도 쌤한테 거기서 걸릴지 몰랐지. 아, 근데 너 왜 개인이 안 따라가고 나를 따라온 거야? 뭐? <laughs> 야, 너도 보통 아니구나. <laughs> 앞으로 네 덕분에 학교 생활이 재밌어질 것 같다. <laughs> 우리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서로 믿어주고 같이 지켜주자. 약속! <laughs> 여기 빨리 빨리 청소해! 내가 여기 소변칸 두 개 다 했어, 청소. 빨리 해. <laughs>